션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라브입니다.
네, 지금 오늘 틴트 후기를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에뛰드하우스 오렌지 1호인 낑깡 레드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만 봐도 진짜 색깔이 이쁜데요. 이게 카메라면 약간 레드도 약간 띄고 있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오렌지 색깔, 오렌지 조금 연한색? 한번 일단 먼저 팔에 여기 손 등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라주는데요. 이게 진짜 화면에서 레드같이 보여요. 약간 좀 다홍색? 근데 실제는요, 연한 오렌지색. 되게 예뻐요, 진짜. 그리고 이걸 진짜 잘 지워져서 오래 지속적으로 바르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빨리 이렇게 약간 뭔가 다 이렇게 하거나 혀를 살짝 입술에 이렇게 하면 좀 빨리 지워질 수 있어서 그게 좀 단점이긴 한 것 같아요. 이제 한번 입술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고 왔는데요. 이건 제 동생이고요. 여기 되게 색은 예쁜데 이렇게 입술에 바르면은 그렇게 오렌지색은 아니고 약간 연한 레드 같아요. 색깔은 되게 예쁘고요. 빨리 지워지는 것만 빼면 진짜 강추입니다. 그럼 이렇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